안녕하세요. 김성태 관장입니다. 제 강의를 보고 경상도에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권투는 한 5년 정도 하신 분인데 제 쉐도우복싱 강의를 보고서 저만의 권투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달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이분이 참 디테일하신 분인 것 같다. 저만의 권투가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보셨다는 게 정말 디테일하신 분이고 정말 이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권투를 설명을 이제 해볼게요. 제 권투는 항상 이제 우리가 쉐도우복싱을 하면은 이제 시합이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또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 연습처럼 이런 말이 있는데 이제 시합이 시작이 된 거예요. 내 머릿속에는 이제 시합이 돼서 잽을 주면서 견제를 하고 툭툭, 또 상대 잽을 줬는데 빈틈이 왔다. 그러면 원투를 치고, 이제 또 원투를 쳤을 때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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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투, 투 이런 동작들, 그리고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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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나가는 동작들. 이 두 가지는 뭐냐면은 원투를 쳤는데 상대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숙였다. 숙이면 바로 이제 어퍼컷을 올려치는 거예요. 어퍼컷을 올려치고 어퍼가 맞아서 상대가 고개 들렸다면 살짝 빼서 레프트 훅을 치는 거예요. 원투, 어퍼스, 훅 이렇게 치는 거고, 또 내가 원투를 쳤는데 상대가 백 스텝을 들어갔다. 그럴 때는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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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잽이라든지 이렇게 한 템포 툭 나가서 또 배도 때려보고 위도 때려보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또 이제 원투를 하면서 원투 쳤는데 살짝 나 오른쪽으로 몸이 상대가 이쪽으로 피해져 있다. 그러면 이제 레프트 어퍼가 나오기 힘드니까 몸을 꺾어서 딱 올려 쳐주는 거예요. 여기서 원투 쑥 어퍼 훅. 또 어퍼를 치면은 왜 훅을 치느냐? 이유는 어퍼를 쳤는데 상대가 마지막 고개가 들려요. 들렸을 때가 찬스이기 때문에 레프트 훅. 이게 아주 그림 같은 권투인데 어퍼 훅, 그리고 왼손 더블, 오른손 훅. 이거를 접근 전에 생각을 하고 쉐도우복싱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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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투, 투.
이런 식으로 이제 시합이 쉐도우복싱 하는 순간부터 시합이 시작이 된 거예요. ducking을 하는 이유는 제가 전에 강의했던 것처럼 수비와 동시에 공격의 다양성, 그리고 잽을 주는 건 견제, 또 맞히는 잽, 상대의 타이밍을 또 뺏는 잽, 그리고 원투를 쳤을 때 상대가 숙인다, 어퍼, 원투 쳤을 때 상대가 숙인다, 이쪽으로 숙였다, 그럼 쓱 어퍼, 다음엔 어퍼를 쳤는데 상대가 고개가 들렸다는 가정하에 훅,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원투 쓱 어퍼 쓱 훅. 마찬가지로 쓱 카운터도 쓱 카운터, 카운터 맞았다 그러면 앞으로 튕겨 나가는 거고, 툭툭툭 쓱 카운터 했는데 상대가 숙였다 그럼 레프트 훅, 원투 쓱 쑥 쑥. 뭐 연타도 이렇게 쳐보고, 쉐도우복싱 하면서는 이제 시합이 시작이 된 겁니다. 항상 연습을 실전처럼 하시고요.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됐는지 연습해 보시고요. 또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마치겠습니다.